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입니다. 1127회차 로또 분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회차의 당첨 번호는 4, 5, 9, 11, 37, 40, 보너스 번호 7번이었고요. 여기 써져 있는 것들은 이제 그동안의 패턴들입니다. 이번 회차에 2월수와 이웃숫자의 개수가 16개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어떤 패턴이 나올까? 예전에 2월수 이웃숫자 개수가 16개였을 때 그 다음 회차에는 2월수는 0이고 이웃수가 2개 나왔었다. 0, 2 패턴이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 16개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도 똑같이 0, 2 패턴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과거의 경험에 근거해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써 놓은 것들은, 숫자들은 낙점 0에서 4 구간의 개수입니다. 낙점 0에서 4 구간의 개수. 낙점 0에서 4 구간의 개수가 21개, 22, 23, 24, 23, 22, 23, 25, 25개였을 때도 있었고, 또 21개, 19개, 19개, 최근에 19개, 19개, 개수가 굉장히 작죠. 개수가 최근에 굉장히 많았던 경우가 25, 25, 2회 있었고, 이번 회차에 19개였을 때, 19개였을 때 개수가 아주 작은, 가장 작았던 경우가 2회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지나서 보면 아무 필요가 없는데, 그 당시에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어떤 힌트를 삼을 수 있었으면 좋은데 그러지를 못해요. 항상 그러지를 못합니다. 그게 좀 아쉬움이 됩니다. 25개, 25개였을 때 개수가 많기 때문에 낙점 0에서 4 구간에서 많이 나올 수가 있겠다. 그 정도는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고, 25개였을 때 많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4개에서 5개 정도 짐작을 했을 때 3개 나왔고요. 또다시 25개였을 때 이번 회차에 많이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뭐 한 5개 정도는 짐작할 수도 있겠다 싶은데 6개 나왔고요.
이때는 19개니까 적게 나올 수 있겠다. 낙첨 0에서 4 구간의 개수가 19개이기 때문에 적게 나올 수 있겠다. 그런데 3개 나와서 많이 나와버렸네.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회차의 경우 19개니까 적게 나올 수도 있겠다. 적게 나온다면 뭐 하나에서 2개 예상해 볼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이제 1개 나와가지고 적게 나왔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21개 정도로 많아졌고, 21개라고 하는 것은 뭐 많은 건 아닙니다. 많이 많았을 때가 25개, 보통 22, 23, 24, 22개, 22, 23, 24, 보통 22개 이상이 평균적으로 많은데 지금 21개, 21개라는 것은 그렇게 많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21개였을 때 패턴이 3, 2, 1, 낙점 0에서 4 구간에서 3개 나왔다는 것이고요. 21개였을 때 3, 2, 1, 낙점 0에서 4 구간에서 3개 나왔다는 것이죠. 이때 21개, 이때 21개, 그래서 낙점 0에서 4 구간에서 3개, 3, 2, 1, 3, 2, 1, 21개였을 때 3, 2, 1이죠. 21개였을 때 3, 2, 1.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번 회차에 지금 보면은 21개입니다. 이 21개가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뭐 기존의 확률에 따라가는 게 제일 안전하겠죠. 똑같이 따라가면 기존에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21개일 때 3, 2, 1, 21개일 때 3, 2, 1, 이번에 21개니까 3, 2, 1, 3, 2, 1 패턴 따라가는 게 뭐 큰 무리는 없겠다, 그런 생각. 지난 회차에 1, 3, 2 이렇게 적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뭐 3개 정도 나와가지고 평균을 회복한다 생각하면은 평범한 생각이라고 봅니다.
네, 방금 살펴본 거 21개였다고 말씀드렸고요. 낙첨 0에서 4 구간의 개수가 21개, 21개다. 이번 회차에 21개다. 보통 22개 이상, 22, 23, 24, 25개까지도 개수가 많은데 21개면은 많은 건 아닙니다. 그런데 21개였을 때 패턴이 뭐였죠? 3, 2, 1이었습니다. 3, 2, 1. 이 낙첨 0에서 4 구간에서 3개, 낙첨 5에서 9 구간에서 2개, 낙첨 10 이상에서 1개, 이렇게 그렇게 나오는 패턴이 과거에는 잘 나왔던 패턴이었다. 3, 2, 1입니다. 그래서 뭐 저도 과거의 확률을 따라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는 3개, 이쪽에서는 2개, 이쪽에서는 1개. 그 중에서 낙점 5에서 9 구간에서는 이 구간 1, 12, 20, 45가 4개 그룹의 개수가 많아서 한 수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웃 숫자가 이번 회차에 한 개 정도, 이웃 숫자가 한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웃 숫자가 한 개 정도, 한 개 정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면은 2월수는 0, 1, 1, 뭐 이렇게 2월수는 0, 2, 1, 3, 2개, 1개, 3개 나온 적도 있고 보통은 1개 정도는 나오기는 합니다. 2월수가요. 2월수 4, 5, 9, 11, 37, 40. 2월수가 한 개 정도 나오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뭐 한 두 번 나왔으니까 2월수가 안 나올지도 모르겠다 라고 이제 짐작을 해서 0인 경우, 그러면 이제 그래도 2월수는 안 나와도 이웃수는 나온다. 2월수는 안 나와도 이웃수는 나온다. 한 개에서 두 개 나올 수가 있겠지. 예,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제 한 개가 일단은 어디에 나올까 하면 개수가 3, 8, 4, 1, 12, 3, 6 4개 숫자로서 이 5에서 9 구간의 개수가 많아요. 3, 8, 4, 1, 12, 3, 6 이 4개 중에서 한 수는 나올지도 모르겠다. 그리고 이제 1, 12, 20, 45 개수가 많은 구간에서 하나 나온다고 보면은 이렇게 겹치는 숫자인 12번이 조금 눈에 들어왔었다.
그런데 최근에 여러 고수님들이 추천하시는 숫자에 13번이 있습니다. 13번. 그래서 만약 12번이 아니라면 <clears throat> 13번일 수 있다. 이 부분도 좀 신경을 좀 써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12번이라면 이제 한 수 나올 수도 있겠다. 만약 이웃수가 여기에서 하나 나오고 만약에 이웃수 패턴이 01이라면 01 패턴이라면 이제 하나 나오면 된 거니까 다른 하나의 숫자 두 개 나올 텐데 두 개 나올 수가 있는데 하나는 여기서 고르고 하나는 여기서 고르는데 두 개를 하나는 3132, 226, 15, 16 이 중에 한 수를 선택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우선적으로 저는 눈에 들어오는 숫자가 31번과 26번이 있습니다. 31번과 26번이 저는 이제 먼저 우선적으로 이 두 개의 숫자가 조금 더 눈에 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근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26번과 33번, 13번과 31번 4개의 숫자가 지금 6주 동안 이 4개 숫자 중에서 한 수에서 두 수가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13, 26, 33, 33 이렇게 한 주, 두 주, 세 주 꾸준히 이 26, 33, 13, 31 4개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뭐 대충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뭐 지난주에 한번 쉬었어요. 지난주에 이 출연이 한번 한 주 쉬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한 주 쉬었기 때문에 이제 이번 회차 1127회차 이번 회차에는 다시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나오진 않을까, 그렇게 이제 기대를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2, 6, 3, 3, 13, 31 이 네 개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버럭 나와라님의 근거에 자료에 근거한 거예요. 버럭 나와라님의 자료, 버럭 나와라님의 흐름수입니다. 2, 6, 3, 3, 13, 31 중에서 한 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버럭 나와라님의 흐름수예요. 그래서 방금 본 것처럼 2, 6, 3, 3, 13, 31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나올 수도 있겠다. 나올지도 모르겠다. 지난주에 한 주 쉬었기 때문에 지난주에 4, 5, 9, 11, 37, 40, 7번 여기에서 2, 6, 3, 3, 13, 31 4개 숫자가 한번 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흐름이, 출연 흐름이 뜨겁기 때문에 26번, 33번, 13번, 31번 이 네 개 숫자 중에서 한 수 정도 포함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보면 만약 12번이면 좋겠지만 12번이 아니라면 최근에 고수님들의 추천 흐름수인 13번도 눈여겨둘 필요가 있겠다 싶은데, 방금 본 것처럼 2, 6, 3, 3, 13, 31 4개 숫자 중에서 한 수가 포함되는 13번도 관심이 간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만약에 12번 한 수는 이웃수에서 혹시 겹치는 부분이라서 4개의 숫자 그룹 그리고 이웃수 4개 이 중에서 겹치는 숫자라서 조금 눈에 들어왔던 거고, 뭐 항상 생각해보는 숫자가 나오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확률이 첫 술에 배가 부르면 좋은데 첫 술에 배가 부르지 않았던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만약 그렇다면 이 중에 한 수가 있긴 있을 것 같은데 12번이 아니라면 1, 20, 45 중에서도 한 수 챙겨가는 게임이 필요하겠다. 이제 저는 최초에 이웃수 하나만 12번을 선택해서 이웃수를 모두 제거해버리는 게임을 한 조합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건 어디까지나 이제 제 짐작이고, 패턴도 01 패턴 이렇게 생각하면 좀 머릿속이 간단하니까 좋은데, 뭐 두 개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한 수가 더 나온다면 이쪽에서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머리가 점점 이제 복잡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늘은 2, 6, 3, 3, 13, 31 중에서 한 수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그것만 생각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강력한 흐름수인 2, 6, 3, 3, 13, 31 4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수가 있고 방금 2, 6, 3, 3, 13, 31 이 중에서 한 수가 만약 이 중에 26이나 31번 중에 한 수가 나와준다면은 좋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꼭 그렇게 맞아주면 좋겠는데, 아무튼 뭐 31, 32, 2, 2, 6, 15, 16, 또 1, 2, 0, 45, 뭐 여기 이 중에 한 수에서 두 수, 한 수에서 두 수 나올 수도 있다. 뭐 이웃 숫자가 만약 12번이 아니라면 3841, 36일 수 있다. 3841, 36일 수도 있다. 12번이라면 좋겠지만 12번이 아니라면 3841, 36일 수 있다. 이제 뭐 생각이 원위치 돌아갔습니다. 12번이 아니라면 3, 6, 8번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다. 뭐 12번이 아니라면 3, 8, 4, 1, 3, 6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두 개 나온다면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두 개 나온다면은 뭐 이 중에 한 수, 이 중에 한 수를 골라보는 게임을 해야 할 필요도 있겠다. 3, 6, 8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고 3, 8, 4, 1, 12, 3, 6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다.
여기는 이제 개수가 10번과 39번 두 개라서 저는 아무래도 개수 많은 쪽에다가 시선을 두게 되니까 이쪽은 생각도 못 해보는데요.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죠. 일단 확률이니까 좀 개수가 많은 데서 골라보는 게 어떨까. 그런데 이제 비중을 두고 있어 가지고 이쪽은 눈에 잘 들어오지가 않네요. 아무튼요, 오늘은 2, 6, 3, 3, 13, 31 4개 숫자 중에서 한 수가 다시 출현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봤을 때 13번도 5개 숫자 그룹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뭐 충분히 대상이 될 수 있고, 고수님들의 최근에 강력 추천수 13번, 12번이고, 또 2, 6, 3, 3, 13, 31 4개 숫자 중에 한 수 포함되는 숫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12번 한 수 챙겨가면 12번이 13번이 아닐 수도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12번이면서 또 13번일 수도 있다고 두 수를 다 같이 챙겨가는 게임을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아무튼 2, 6, 3, 3, 13, 31 중에서 한 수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좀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21개였을 때 3, 2, 1 패턴이 나왔었다 라는 거 하고, 2, 6, 3, 3, 13, 31 4개 숫자 중에 한 수가 나올 수 있을까? 라는 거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